오늘 함께 묵상할 새벽 예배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이 쪽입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믿음에 대한 야고보서의 다른 관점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신뢰는 관계 안에서 형성이 되는 거죠. 어떠한 상대와 대상이 없다 그러면 믿음도 신뢰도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념이나 집념 이런 단어들은 상대가 없는 것입니다. 나 혼자 생각하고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나의 논리를 믿고 움직이는 것을 나의 신념이라고 그러고 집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믿음이라는 단어는요, 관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나 혼자 믿고 나 혼자 확신한다면 그것은 신념이고 집념입니다. 혼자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저 여자랑 결혼하라 그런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이 기도 중에 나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당신이 내 아내라고 그랬다. 당신과 결혼하라 그랬다. 그러니까 나랑 결혼하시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죠. 그런데 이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것은 신뢰도 아니에요. 왜요? 혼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와 관계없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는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 신념이고 집념이죠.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믿음이 있다면 상대와의 관계를 먼저 맺어야 하는 겁니다. 인사도 하고 교류도 하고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대화도 하고 그런 과정이 없이 하나님이 결혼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상대의 인격을 무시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신념을 가지고 주장하기 전에 우리는 관계 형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온전히 믿는다면 그 관계를 위해서 무언가 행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고 대화도 안 하고 데이트도 안 하고 서로 교류도 없고 그런 행동 없이 믿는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으면 반드시 관계적 행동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 행동이 있어야 믿는 거죠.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주일에는 예배드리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말씀 보지도 않고 술에 쩔어서 살고, 이것이 어찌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죠. 상대를 무시하면서 나에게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내게 믿음이 있다면 예배드리는 것이 즐겁고 찬송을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이 즐겁습니다. 그래서 내가 관계 안에서 믿는다면요, 반드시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기에 절대로 하기 힘든 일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이 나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합니다. 이렇게 말만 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할 때 아이를 데리고 산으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한 모든 행동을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신념과 집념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께 자기 아들을 드리려고 했던 것은 관계 안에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성경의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이십삼 절 후반부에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벗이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행동하는 사람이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벗이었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행동했던 이유가 어디 있어요? 관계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십사 절에 말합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신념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믿어. 나는 천국 가. 나는 구원받았어. 그러한 나의 구원의 확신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과거에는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많이 물었죠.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그러면 모두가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요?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렇게 대답하라고 배웠으니까. 야고보가 말하는 믿음이 무엇인가 하면 그 믿음은 하나님과 벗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안에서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벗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원하는 것을 행해야 한다는 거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됩니까? 자녀가 원하는 것을 부모가 어떻게든 들어주려고 하죠. 부모가 원하는 것을 자녀가 순종하려고 하죠. 거기 안에서 관계가 형성이 되죠.
부부가 어떻게 형성이 됩니까? 서로 각자의 신념으로 부부가 형성이 됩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원하는 것을 들어줄 때 부부가 형성이 되죠. 모든 관계가 유지되는 것은 뭐예요? 서로가 서로의 요구에 순종해주고 이해해주고 따라줄 때 관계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우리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행동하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로만 친하다고 얘기하고 상대의 요구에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원하시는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기에 순종할 때 하나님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에 움직여 주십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벗이에요. 그것이 친구 관계예요. 우리가 믿는 만큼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벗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벗이 되었기 때문에 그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서로가 원하는 것에 순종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사오니 우리가 행동하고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주님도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도 우리의 요구를 알아주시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벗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